자, 오늘 사무엘하 오 장 십이 절, 이게 뭐냐면 다윗 왕이 자기가 왕이 된 것을 어, 깨달은 그런 말씀으로, 이게 쉽게 얘기해서 다윗 왕의 취임사입니다.
네. 네.
취임사. 취임 선서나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다윗이 자기가 왕을 세운 걸 누가 세웠어요? 하나님이 세웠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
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세웠는데 누구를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세웠다는 거예요. 나의 어떤 권력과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잘 돌보고 섬기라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예요? 다윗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의 백성을 네가 대신 잘 어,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 나를 내가 왕이 된 것은 내가 잘 먹고 잘 살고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세우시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 왕이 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부강케 하신 것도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제가 오늘 말씀은 세 가지인데, 바로 어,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우리 백성의 마음, 지도자의 마음, 이 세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 왕에 세운 게 뭐예요?
아멘.
누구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거예요. 마음에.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자, 우리가 정치 정치 그러는데 정치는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그러잖아요. 말씀하잖아요. 인류 역사 세계 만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이 성경에 그런 얘기 계속 나오잖아요.
아멘.
통치하시는 하나님. 어? 한 민족과 한 나라뿐 아니라 인류 역사 전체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정치란 말이 하나님이 하시는 행위입니다. 그거를 대신하는 게 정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무나 하면 안 되죠. 어? 누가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합한 자.
그런데 또 재미난 거는 민심이 천심이라는 말 들어봤죠? 민심이 천심. 그럼 하나님의 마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 천심이 누구의? 백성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원하는 마음, 어? 백성들이 좋아하는 마음. 자, 그러니까 지난번 윤석열 후보가 나왔을 때 그런 캐치프레이즈 쓰잖아요. 국민이 나를 불렀다는 거예요. 어? 어, 국민이 나를 불렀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냐면 정말 불렀는지 안 불렀는지는 모르지만 이게 원리라는 거지, 원리라는 거지.
그랬지.
원리라는 거지. 그래서 어, 요 말씀이, 자, 대한민국을 건국한 국부이승만 박사가 취임사를 했죠. 취임사.
심사.
그러니까 어, 선서를 했지. 대통령 선서를 했지.
네.
대통령 선서를 누가 만들었을까?
목사님이 하셨나?
대통령 선서를 누가 만들었을까? 국회의장이 만들었을까? 대법원장이 만들었을까? 대통령 자신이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대통령 선서는 이승만 박사가 요 구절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나는 국헌을 준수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잖아요. 그 계속 솔로몬이 왕 될 때도 솔로몬은 성전 짓다고 좋아하는데 성전 잘 지었다는 말 칭찬하는 말 하나도 안 하고 내 말씀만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네 통치가 잘 될 것이고 네 후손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 그게 뭐예요? 국헌을 준수하고요. 그 다음에 국민의 복리를 증진하고 국민의 재산과 생, 생명을 보호하고 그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위해서 왕을 세웠다. 그게 바로 국민의 복리와 자유의 증진을 위해서 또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게 대통령 선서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문제가 정확하게 언제서부터냐면 어, 육이구 선언을 통해서 또 대통령제가 되면서 이제 뭐로 바뀌었어요? 오 년 단임제로 바뀌었잖아요. 오 년 단임제로. 어. 그러니까 오 년 단임제라는 게 뭔가 아니, 너도 나도 대통령 한번 해먹겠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러니까 노태우도 자기도 한번 해먹으려니까 이제 헌법을 바꿔서 하고, 그러니까 그 다음 주자 김영삼이나 김대중도 어 그럼 나도 기다렸다간 한번 해먹을 수 있겠네? 그래서 헌법이 개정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모든 정권이 한번 해먹고 끝나는 거니까, 응? 그러니까 레임덕이 생기잖아요. 어? 지금 바로 윤석열 같은 경우는 정말 너무 일찍 온 거 아니에요. 지금 대통령이 된 지 이 년도 안 됐는데 한동훈 대권 얘기가 나오는 게 말이 되냐고. 어? 어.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게 한계가 온 거예요.
맨날 그거 생각해.
그러니까 이명박이는 나름대로 또 오 년 안에 자기 좀 공적을 세우려고 사대강 사업을 하니까 야당이 반대지.
안 돼.
왜? 아, 사대강 사업 잘하면은 그 다음에 자기네들이 대통령 못 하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야당은 잘하는 거 반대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뭐 막았어.
왜? 못해야 자기네가 되니까. 그러니까 김영삼이도 해먹고 나라를 작살내고, 김대중이 해먹고 더 작살내고, 노무현 해가지고 북한까지 도와주면 더 작살내고.
못하네. 작살내고. 핵 만들고.
그러니까 그 당시 국민들이 아이고 우파 정권 십 년 하다 보니까 나라 망하게 됐다. 그래서 이명박이 된 거예요. 어. 그때는 분위기가 아니 종북좌파 정권 십 년 되니까 큰일 났다 해가지고 우파가 막 끌어가지고 또 상대는 또 정동영이네.
네.
그러니까 게임도 안 되고 됐지.
그렇죠.
그나마 또 이쪽이 분열돼가지고 오십 퍼센트로 안 됐지만 그런 분위기에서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야 이제 보수 정권을 이거 다시 세워야 된다 해서 그렇게 종북좌파가 세상말로 지랄을 했는데 어? 과반수 이상이 된 거 아니야.
어? 여러분 그때 상황 어땠어요? 다 문재인이 해야 된다 그랬잖아. 다 문재인 됐잖아요.
그것도 굉장히 위험했지.
그날 새벽까지. 어?
여덟 시간씩 기도했어.
문제, 문제가 문재인 된다고 다 새벽까지 그랬잖아요. 어.
진짜 그때 진짜 기도해.
근데 뚜껑 열어보니까 오십, 오십일 점 육 퍼센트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종북좌파가 멘붕이 온 거야. 무슨 뜻이냐? 아, 앞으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정권 못 차지하겠다. 그래가지고 세월호 공작하고 결국에 탄핵까지 간 거란 말입니다. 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어, 엉뚱하지 않은 사람이 대통령 하다 보니까 인격도 안 돼, 실력도 안 돼, 정체성도 문제가 돼, 또 어, 어, 등등의 문제가 되니까 굉장히 어려운 거죠.
맞아.
어. 그나마 조원진 대표님이 그래도 이번에 윤석열 정부를 칭찬하는 건 국방 안보 쪽에서는 많이 돌아서고 있잖아요.
그쪽에, 네, 그랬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도 조금 했지만 지난 성탄절 때 제가 성탄절의 역사를 강의했는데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 현직 대통령 최초로 정동제일교회에서 성탄 예배를 받습니다.
아, 예.
이거는요 엄청난 변화입니다. 엄청난 역사예요. 어? 이거는 그야말로 역사도 우리가 주장한 대로 우리는 이승만 박사 박정희 대통령 경례하지 않습니까? 이 정통.
음.
그런 식으로 지금 변화가는 거예요. 어. 그렇지. 제가 춘천 갔다 왔는데 춘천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 군인 시절에 십사 년을 복무했는데 약 팔 년을 강원도에서 복무한 거예요. 춘천, 정선, 원주, 인제 등등해서 그래서 이 박정희 대통령의 그 근무했던 게 역사적인 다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박정희 정신 선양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 단체를 만들었는데 그 단체를 주도하는 인물이 누군가 하니 변, 변모라고 어? 서울대 정치학과 칠, 팔 학번으로 아주 골수 데모꾼이었다. 어. 그래가지고 민주당의 핵심 그런 활동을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이게 아니거든.
전향했네.
박정희 대통령이 너무 위대하더군. 어. 그러니까 전향을 해가지고 이 단체를 하는 분이에요. 어. 그래서 내가 연결돼가지고 거기 강연을 몇 번 했는데 어제도 초청해가지고 갔거든요.
네.
가서 제가 박정희 대통령의 그 친일파라는 거하고 또 남로당이라는 거하고가 백 퍼센트 어떻게 조작됐는지 그 역사 강의를 했더니 그분이 강의 끝나자마자 아유 내가 대학에, 대학에서 목사님 얘기를 들었으면은 데모 안 했을 텐데 후회된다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그러더라. 어, 어. 이걸 내가 대학 시절에 들었으면은 어? 했을 텐데. 어.
몰라.
그렇게 경향하더라고. 거기에 또 전 충남지사며 문화부 장관, 문화공보부, 최, 문화부 최초 첫 차관, 민, 민, 차관이 또 왔는데 그분은 듣자마자 나보고 조박사래.
박사 맞아요.
<laughs> 처음 봤는데.
박사님 시작.
근데 내가 제가 좀 자랑 아니지만 이런 강의를 처음 들으면 무조건 나보고 박사라는 거예요.
역사.
그래서 저는 나 박사 아닙니다.
어,
난 연세대학교 석사, 석사, 신학 석사인데 사실은 제가 군목제대하고 구십일 년도에 이제 시카고의 깨렛이라고 하는 그 신학대학원에 박사학위를 합격을 하고 등록까지 다 내줬어요.
어, 어, 예,
등록금까지도 냈는데 그때 김우중 의장이 대우에서 세계는 넓고
음,
음.
할 일은 많다.
할 일 많다.
이게 막 유행할 때야.
음,
근데 마침 성지순례를 간대.
음,
그 성지순례 간대. 그러면서 이태리, 이집트 몇 군데 도는 거예요. 어, 거기 솔깃한단 말이야. 아우, 나도 가고 싶은데. 근데 또 그 노태우 정권이 이제 그 소련과의 그 이 동북 정책이죠. 그래서 소련 동구권을 무너뜨리고 이제 우리랑 우호적이라는 하면서 항로가 소련 항로가 열린 거예요.
맞아, 수교했지.
음,
소련 그러니까 이스라엘 가는 게 무지하게 빨라진 거야. 아. 그래가지고 거기에 넘어가가지고 어, 야, 뭐 미국을 가냐. 이번 기회에 유학 가냐. 이번 한번 세계도 좀 돌아보고 해야 되겠다. 성지순례 갔다가 이태리 보고 이집트 보고 여기서 감동받아가지고 야, 내가 여기서 한국에서 목회할 게 아니라 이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세계에 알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인도네시아 선교사로 간 거예요. 인도네시아로. 어. 그래서 박사학위를 포기하고 박사학위 대신에 선교사로 나간 거예요. 어? 근데 세계를 알려야 되겠다. 뭐 그거 공부해봐야 뭐하냐. 어? 어. 그런데 인도네시아의 자카르타에 한인교회가 냈는데 거기에 몇 사람이 거론됐는데 답사 갔다 와서는 그 후진국에 내가 왜 가냐고 그 더 후진국에 다 포기한다는 거예요.
응,
그런데 그것도 재미난 거지. 목욕탕에서 어? 아유 형님 나보고 가라는데 내가 거기 갔다 오니까 아유 난 못 살 것 같다고 형님 한번 가보실래요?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지금 막 가슴이 지금 붙었는데 어 내가 간다고 그랬더니 담임 목사님이 그럼 답사 갔다 오래.
응,
아니 뭐 답사 가냐고 그냥 내일이라도 당장 간다고. 그랬더니 괜히 또 갔다가 딴소리 하지 말고 어? 답사 갔다 와서 얘기하라는 거예요.
응.
그래서 답사에서 자카르타 공항에 딱 내렸는데 어, 고향 온 것 같아. 딱 내렸는데.
어, 어,
어.
하나님 쓰시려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그 후진국 깡패 많고 도둑도 많고 이삿짐 가다가 다도 뭐 훔쳐가고 어, 선교사 막 박해하고 이슬람 국가 다 나쁘게만 얘기하는데 나는 뭐 다 좋은 거야 그냥.
음,
그 거기 있는 거지도 좋고 어? 그 후진국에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서 뭐 볼 거 있냐 뭐 짐 싸가지고 오자. 어. 근데 또 감사한 거는 또 우리 부인이 그 얘기를 했더니 가지 또 <laughs> 가보지 한번.
아,
어.
어,
그 인도네시아 와서 이제 생활하는데, 아이 구십사 년도에 김일성 죽고 야 이제 통일되나 보다.
음.
그랬더니 나라가 거꾸로 가네?
아, 네.
근데 나라 거꾸로 가네? 아, 이거는 지금 내가 선교가 문제가 아니라 나라가 망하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내 역사 공부를 하면서 역사를 바로잡아야 된다. 그 하다가 이제 이천십오 년에 나온 거죠. 근데 그런, 그런 이제 삶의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박사 아닙니다. 또 이것도 누가 듣고 또 어? 다른 사람 듣고 야 박사 사칭했다 이렇게 나온다고. 어. 어. 어쨌든 간에 그런 저 어, 역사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또 그 박근영 형제를 만났는데 박근영 형제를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나를 부르더니 저기 가서 따로 얘기를 하지.
음,
뭔 얘기를 했더니 조원진 대표님하고 문성열 측하고 해서 합당한다는데 김기현이가 그만둬가지고 어렵지 않느냐고 걱정된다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내가 걱정할 게 아니라 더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음, 음,
지금 국민의당 내에도 우리를 환영하는 측하고 거기 윤석열, 박대출 같은 사람들은 친박이고 조 전 대표님 존경하고 그러니까
조, 조원진도 친구고,
예.
뭐 아유 형님 우리 돌아와서 좀 여기 정리 좀 해줘야 됩니다.
어, 어, 반대하는 것도 있겠지.
이런 세력이 있는가 하면 어? 우리를 무서운 세력 있잖아.
응, 맞아.
윤핵관들, 어? 탄핵카들은 막 우리 하면 벌벌벌 떨잖아요.
그러지. 그렇지.
아유 거기 조원진도 그렇고 국, 저, 어? 우리 공화당 극성인데 돌아가지고서는 또 어?
무서워.
사로, 사로 잡혀먹는 거 아니냐 뭐 이런다니까.
어, 어, 어,
그 세력이 김장연대 아닙니까?
아, 김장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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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김장연대 생기자마자 조원진 대표님이 중국산 김치냐고 쉰다 그랬다고.
김장연대. 응,
어.
어,
그러니까 김, 김기현이가 조원진 대표가 우호적으로 얘기는 했지만 우리를 반대하는 세력이었어요.
아, 그랬구나.
김기현이가, 그래, 정리됐네.
그게, 그게 정리된 거 아니야. 어? 더 잘 됐습니다.
진짜 하나님 역사다.
어,
또, 또 중요한 건 뭔고 하니 우리도 계속 그런 역할을 하려고 지금 하는데 용산 측에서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이 들어요. 응.
응,
아, 이 국민의당이 정권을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주긴커녕?
응,
어? 아사리 구판이잖아. 말도 안 듣고 김기현이도 말도 안 듣고 작년, 작년도 말도 안 듣고 어?
아사리팔이지.
응, 응,
어? 지금 거부권 행사라고 그 버스 구십팔 대 동원해가지고 국회 와서 시위해도 될까 말까인데 지정치하고 있잖아요.
응, 응,
어. 그러니까 거기도 복잡하니까 무슨 얘기가 나왔어요? 윤석열 신당 얘기 나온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불가능하거든, 시간적으로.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나, 주위에서 들려오는 거 아니? 조원진밖에 없다.
어.
이후 보수 우파를, 보수 우파를 도와줄 거는 조원진밖에 없다.
보수파를, 어,
우선 배신을 하잖아.
그렇죠.
배신하잖아, 칠 년 동안.
배신
아주 완전히 그건 짱이지.
어? 여러분, 김대중이 배신했잖아요. 김영삼이 배신했잖아요. 노태우 배신했잖아요. 한동훈이가 배신한다. 누가 보장을 해? 어?
그렇죠.
뭐죠, 뭐죠?
열하나 빠져.
어? 세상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자식도 배신하는데 압살롬도 아버지를 배신하는데, 응?
몰라.
그럼요.
그러니까 지도자는 그게 제일 무서운 거라고.
응.
그래서 김대중이가 그거 하나 잘했어. 노무현 후계자 세운 거. 어.
음,
그러니까 자기는 안 죽었지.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칠 년 동안 지켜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칠 년 동안 헛수고한 게 아니야. 칠 년 동안 국민의 마음을 산 거예요. 어? 보세요. 조원진 우리공화당 배신 안 한다. 어?
음.
정의와 진실만 추구한다. 한편에 털어서 먼지 안 난다.
안 난다.
어.
어, 깨끗하다.
그럼 깨끗하다. 부정부패 어? 안 난다. 또 홍준표가 지난 대선에 떨어졌다고 저렇게 까부는데 홍준표 작살낼 분은 조원진밖에 없다.
아유, 아유.
<laughs> 이준석이 저렇게 까부는데 아무도 거기 그, 그 청년 이준석이한테 다 빌빌대고 듣는데 조원, 저, 조 이준석이 얼라 지금 방은 거는 조원진밖에 없다.
그 참놈이지 뭐. 응, 좀, 어,
또 내년도에 총선 끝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극렬하게 또 이놈들이 또 촛불 들고 또 난리치는데 거기에 생명으로 싸우는 거는 조원진
응. 좋은데.
우리공화당밖에 없다.
우리공화당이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쪽 측에서 우리에게 합당연대가 제가 오는 거예요.
제이의 뒷길로
어,
그렇죠.
그리고 그 중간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다 우호적인 소식만 오는 거예요.
어.
조원진은 믿을만하다.
어,
조원진은 좋은 사람이다.
그렇죠.
아, 아, 이정을.
인정을 해.
아.
응, 응,
그래서 이렇게 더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지금 뭐 저 우리 공화당 끝났다 어쩌다 하는 애들 가만 내버려둬요.
응, 응, 응,
두 달 후에는 줄 서 이제 또 다시 들어오려고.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응,
만약에 합당대박 그러면 아유 장로님 저 옛날에 같이 했잖아요. 제가 뭘로 그랬어요.
응, 어,
이리 나온다니까. 어? 어, 줄 서니까. 그러니까 걔네들하고 싸울 필요 없어요. 두 달만 기다리면 돼.
응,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조원진 대표님이 보수파를 통합하는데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우리가 집회와 이런 걸 많이 할수록
응,
그럼, 예.
그만큼 힘을 실어서 보수 대통합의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윤석열 용산 측의 마음을 우리가 사고 있고 보수파 국민들의 마음을 사고 있고
응.
음.
국민들의 마음을 사고 있는 우리들이 이제 새로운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게 될 거라는 거야.
사과이고 우리 공화당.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압살롬이 다윗한테 반역을 일으켰는데 성경에 뭐라 그랬어요?
음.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다 그래요.
맞아요. 훔쳤다. 음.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다.
예.
그러니까 국민의 마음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거 압살롬 그걸 아는 거야. 그러니까 국민의 마음을 훔쳤지. 그래서 어, 성문에 있다가 불평불만 가진 사람 오면은 다 속이잖아. 아, 야, 다윗이 지금 정신없어. 너 네 얘기 안 들어줘. 내가 해결해 줄게. 이러면서 공작을 해가지고 국민함을 훔친 게 촛불이다 이거야. 촛불.
응,
언론방송이 된 거야. 언론방송. 언론방송 국민 속였잖아요. 어? 그게 다 국민, 국민의 뜻이라고 탄핵했잖아. 그때 언론방송이.
응,
국민, 그래서 국민의 힘이라는 단어도 우리가 제일 먼저 썼어요.
여러분, 국민의힘 우리가 합당하면서 어떤 사람을 뭐 당명 변경에 대해서 뭐 그거 어떻게 걱정하는데 걱정할 거 없어요. 그거 다, 어, 이 그 프로세스를 거쳐야 되는 거기도 하고, 국민의 힘, 힘이라는 게 우리가 먼저 섰다니까 국민의 뜻으로 탄핵을 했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태극기 국민으로 국민의 힘을 보여주자. 우리가 주장한 거예요. 그걸 얘네들이 당명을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국민의힘 해도 우리 거야 그거.
써먹었지, 그것도. 어,
그리고 대한애국당이나 이거는 우리가 우리 세력을 시민단체로 해가지고 대한애국동지회 이러면 되잖아.
응, 응.
어, 어. 그리고 나중에 또 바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게 또. 자, 어쨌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이제 성경의 두 번째 원리예요.
네. 음.
국민의 마음을 훔쳤다는 거예요. 반역자들이.
네네.
반역.
네. 압살롬.
그래서 국민의 마음을 훔쳐가지고 이 아사리판이 나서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그러니까 어쨌든 정권을 찾아와야 되니까 아까 말한 대로 무슨 말 썼어요?
네.
국민이 나를 불렀다는 거예요. 어? 어. 불렀는지 안 불렀는지는 증명해야 되겠지만 중요한 거는 그 결과물을 내놔야 되겠지 이제. 아.
음.
어쨌든 그러니까 중요한. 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였는데 왜 죽였어요? 백성들을 선동했잖아요. 그 백성들이 선동해가지고 하니까 빌라도조차도 빌라도조차도 이 민중 반란이 봉기가 두려우니까 죄가 없는 걸 알면서도 십자가 못 박은 거 아니에요.
민란이 두려웠어. 알면서도.
그게 탄핵 사건이란 말이에요. 국민의 마음. 그래서 이 국민의 마음 훔친 이 사건을 우리가 반드시 뒤집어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하면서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마음이 뺏겼던, 훔쳐갔던 국민들이 이제 서서히 정신 차리고 있잖아요. 돌아오고 있잖아.
맞아요.
아, 보면서 아, 조원진이 옳았다.
예. 예.
어, 우리 공화당이 옳았다.
음.
이 돌아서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합당 얘기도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어.
음.
김문수조차도 뭐라고 하는 거니? 조원진은 믿을 만한 사람이다. 어, 어.
그랬대. 어.
아.
이러면서 정보가 들어가는 거야.
김문수가,
어, 어.
어.
왜?
김문수가.
봤잖아, 자기는 들어와서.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들어왔잖아.
봤지. 어.
<laughs> 어. 그리고 일찍 팽당해가지고 그나마 살아남았지. 하여튼 전광훈이하고 엮이면 다 고생하잖아. 어?
맞아,
근데
맞아요.
고생하지, 그거하고.
그분은 다행히 그때 팽당하는 바람에 재야에 있다가 그나마 이번에 경사위원장으로 된, 됐으니까
예, 맞아. 맞아.
음.
그 중요한 역할이잖아. 이 좌파를 다루는데.
맞아.
네네.
그러니까 용산 측하고도 커넥팅이 있는 사람인데 김문수 입에서조차도 조원진
좋은
아.
대표 믿을 만한 사람이다.
어,
어,
음.
그랬대.
함께해야 되나.
어,
이게 다 들어가는 거야.
예.
아,
자, 세 번째. 사도행전 일 장에 자, 가룟 유다가 배신해가지고 한 명이 결석 결혼을 했잖아. 뽑아야 되잖아요. 뽑아야 되잖아.
음.
그래가지고 맛디아하고 유스도라고 어? 어, 둘을 추천해놓고 뭐 했어요?
네.
기도했잖아요.
네.
제비 뽑는데 전에 기도했단 말이야. 뭐라고 기도했어요? 뭇사람의 마음을 아신 하나님. 야, 이게 아주 그냥 또 어? 뭇사람의 마음을 아신 하나님.
음.
그러니까 제자들도 둘 중에 다 좋은 사람인데 누가 좋을지 모르고 될지 모르고 그래서 제비를 뽑아내야 되는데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 뒤를 사람을 택하여 주십시오.
음, 음,
기도하고 뽑았더니 맛디아가 된 거지요.
네.
자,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이 국민의 마음을 감동시켜야 돼요. 하나님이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을 감동시켜주는 과정이고, 어,
음,
아멘.
또 어, 집권의 이 세력들 갑자기 여러분 한동훈 비대위원장 취임사 듣고 놀랬죠?
음,
놀랬죠?
예.
아니 조원진 대표님, 어? 어?
평상시 얘기하던 거.
조원진 대표님 일 년 동안 얘기한 걸 하잖아. 어? 오팔육 운동권 퇴출.
네.
그리고 맞았어. 그거
어.
음,
그 다음에
했잖아. 어,
음.
국회의원 불취권
맞아.
나 잊지도 안 했는데.
특권.
어,
그 다음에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
대표님 한 얘기를 다 해.
희생해야 된다는 거예요. 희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laughs>
이거 완전히, 어?
음,
그래가지고 내가 대표님한테 그 얘기해서, 아, 대표님, 그, 그렇게 한동훈이가 하는데 마치 대표님이 멘토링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러게 말해요.
맞아요.
대표님이 그걸 다 했잖아.
그랬더니 그런 표현은 하지 말라. 왜? 그쪽에서는 기분 나쁘잖아.
그럼.
어?
어,
그쪽에서는 기분 나쁘잖아. 그냥 맥을 같이 한다.
우리 마음속에만.
응, 응, 응.
그러니까 맥을 같이 한다. 이런 내용이 같다. 어? 협력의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조원진 대표님 딱 한마디 했잖아. 지켜보자는 거죠. 맞아. 말은 맞아. 그러나 말은 말은 뭐해?
말은 맞지.
실천을 해야지.
그럼,
응, 맞아.
우리는 뭐야?
그렇죠. 말은 하지만 실천을 해야 돼.
실천해왔잖아. 칠 년 동안. 자, 또 뭐예요? 국민 속으로 들어가자잖아.
예.
우리는 이미 들어갔잖아.
그래, 우리는, 우리는 들어가자고 그래.
<laughs> 민생투어 해가지고서 어? 엄청 어?
예.
사가지고 다 썩잖아. <laughs> 민생투어 다 해가지고 말이야. 직접 돈 주고 어?
시장 가서 난리치고
선민우사.
어?
시장 투어 원조.
선민우사. 정치인들은 뭐야 그 항공권이라 하나 뭐지? 상품권.
상품권.
상품권 지 얻어가지고 어디서 당에서 얻은 거 사는데
응.
그런 게나 가고
우리는 다 현찰 주고 사잖아.
우리 현찰 주고,
그런
어, 어.
현찰 주고 사지.
우리는 직접 가서 사고.
그러면 우리와 조원진 대표는 한동훈이가 말한 거를 다 실천해 오는 사람이고 한동훈 이제 말한 거야.
그래, 현찰. 응, 맞아. 말한 거야, 그냥.
그러면 실천하는지 지켜보자는 얘기지. 이미 우리 실천해왔고. 무슨 얘기냐? 뭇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하나님께서 한동훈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이제 말을 했으니까 얼마나 실천할지는 이제 두고 보면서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응, 응,
국민이신, 국민인자.
그렇죠.
그러니까 어 제가 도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이놈들은 백 년 정권을 꿈꿨잖아요.
네.
자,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러, 레, 레닌의 러시아 혁명 백 주년 되는 이천십육 년 정권을 탈취해가지고 동북아 대한민국도 공산하겠다는 거예요.
큰일 날 뻔했어.
백 년 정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뒤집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칠 년 동안 투쟁해가지고 앞으로 봐. 내년 총선, 그 다음에 당대표 선거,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지방선거, 이천십칠 년이 대통령 선거예요.
네.
딱 십 년에 우리는 국민의 마음을 훔친 세력을 작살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배후 조종한 김정은까지도 항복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스케줄이 마지막 삼 년의 과정이라는 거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십 년 전쟁을 끝내는 거예요, 우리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자, 정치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그러니까 정치를 잘해야지 모두가 잘 되는 거고, 정치가 안 되면 경제가 뭐고 다 소용없는 걸 우리가 지켜봤잖아요.
그 하나님 뜻대로 모든 거를. 아멘, 아멘.
그러면 누가 하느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해야 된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은 뭐냐?
아멘.
정직해야 된다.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해야 된다.
아멘. 아멘.
그리고 뭐예요? 백성을 위해야 된다.
음,
그랬는데 종북좌파가 그 정권을 탈취하려고 백성의 마음을 훔쳤다.
음,
백성들의 마음이 지금 뻥 뚫린 거예요. 훔쳐 뻥 뺏겼으니까. 근데 이게 칠 년의 투쟁 과정을 통해서 차근차근 채워지고 있고 돌아오고 있다는 거야. 그거는 누가 하시냐? 하나님께서 뭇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킨 하나님께서 하기 때문에 이제 점점 국민의 마음을 감동시켜 나갈 때, 또 우리가 또 윤석열 정권 합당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제가 그 정동교회 예배 보러 간 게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처음으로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그랬습니다.
음,
내가. 그리고 그때부터 내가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기도도 안 했어. 어? 뭐 기도 어렸을 때 교회 다녔다 어쩌다 그러는데 그 뭐, 뭐 믿을 수가 있나. 근데 이제 보니까 정동제일교회 국부 이승만 박사를 배출한 정동제일교회, 거기에 예배 현직 대통령 최초로 이승만 박사가 그 교회 청년 때 다니고 한국에 와서 조금 다니다가 전쟁 나니까 군인교회를 많이 다녔어요. 용산교회를 많이 다녔어요. 그러다가 하야한 후에는 정동교회를 조금 다니시다가 미국에 가신 거지.
네.
그러니까 굉장한 변화죠. 어, 변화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그분의 마음도 하나님이 감동시켜서 정말 대한민국을 바르게 세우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 대한민국을 바르게 세우는 방향으로 나가려면은 조원진 우리 공화당하고 아삼육이 안 될 수가 없다는 거지. 그지? 네.
그렇죠.
왜? 우리는 이미 칠 년 전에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켜서 아스팔트에 나왔잖아요.
음,
이제 저도 그렇고 장, 우리 상주에서부터 나오셨잖아. 상주에서부터. 그 누가 시켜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돈 줘서 나온 거야? 우리 장모님이 나온 게. 아니 지금도 십만 원 주는 다른 당은 십만 원 주는 현수막 다는 다 다시잖아요. 일리 그 겨울에 추운데 말이야. 그 현수막 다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이거를 이거를 이 현수막 달고 이러는 거를 이게 돈 주고 되느냐고. 이게 뭐 이게 뭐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감동하니까 이게 되는 거지.
돈 주기는요. <laughs> 내면서. 돈을 내면서.
감동받으니까 칠 년 동안 변함없이.
아멘.
어?
이런 애국자가 없죠.
어. 응? 그게 애국한다고 내 애국심 있다고 그게 되느냐고.
안 되죠.
어? 군인 출신이라고 하냐고. 그러면 장군 출신이 하냐고.
자기 거 내면서.
하지. 누구 하나? 허평환. 어? 어. 장군 중에서는 어? 이분 하지. 이게 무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킨 하나님에서 대한민국과 자유통일, 통일, 북한 동포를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이 감동했으니까 우리 친일님이 나왔고, 이런 감동의 물결이 점점 대한민국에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윤석열 정부도, 윤석열 대통령도 거기 있어 봤잖아.
아멘. 아멘.
자기가 거기 있어 보니까 <laughs> 이거, 어? 거기 엮였다가는 자기도 여적죄로 죽게 생겼거든. 그래서 나온 것 같아. 어쨌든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국방안보와 역사에 우파적인 행복을 보일 때, 그리고 어, 군의 정신전력 교재에 이승만 대통령이 반공투쟁했던 거, 이런 것들이 막 들어가고, 어.
네.
그래서 국부 이승만 박사와 박정희 대통령이 부활하고 있고, 어? 이런 어, 것은 국민의 마음에 감동의 역사한 과정이다. 거기에 우리가 마지막 중요한 과정이었다.
아멘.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이 그 누가 어, 뭐, 어? 내가 이 실명을 안 되겠지만 별의별 사람 다 있잖아요. 신경도 쓰지 마요. 나중에 다 무릎 꿇고 제발 살려달라고 그럴 사람이고, 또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 내가 그때 같이 했지 않았습니까?
음.
이런 사람들이 나온다고.
예, 와서 또 사서.
어.
음.
그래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국부 이승만 박사와 박정희 대통령의 뒤를 이을 그러한 지도자를 우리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그와 함께 이렇게 칠 년간의 순수한 투쟁을 하게 하시고, 이걸 이제 우파 국민들과 국민들이 알아갈 때에 대역사의 반전, 평화 자유통일, 김정은이까지도 무릎 꿇고 살려달라고 하는 그러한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칠 년 전 아스팔트에 나온 것은 우리